엄마가 됨으로써 어떤 게 변했나요?
엄마가 됨으로써 그냥 매사에 또 조금 더 조심해졌다고나 할까? 욕을 안 해요. 딱 욕을 안 해요. <laughs> 제일 큰 변화. <laughs> 다다단. 하다못해 재수 없어도 얘기 안 해요. <laughs> 들을까봐 정말 스펀지처럼 흡수를 너무 잘해.
아기가 보고 그러니까. 언니 어떻게 교육해요?
나는 100% 한국말만 해요. 너무너무 위험한 상황에서 discipline이 필요할 때는 영어로 할 수밖에 없지만 그 외의 상황에서는 다 100%. 공원에서 하다못해 daycare 가서 아이 픽업 갔을 때도 한국말을 해요. 모든 사람이 영어를 해도 <laughs> 난 한국말을 해요. 처음엔 조금 부끄러웠어요. 사실은. 내가 너무 한국말만 하는 사람을 보여주는 게 아닌가. 내가 영어를 못한다고 다른 사람들이 생각을 해서 내 아이가 불이익을 받진 않을까? 괜히 그런 생각이 없었던 건 아닌데 그냥 아, 내가 부끄러울 일이 아니지? 나는 bilingual이니까 자랑스러워해야지?
맞아.
이러면서 어딜 가든지 나는 한국말만 해요. 아이한테. 그래서 내 영어가 퇴화하고 있어. <laughs> 유치원만 가도 부모가 다 한국말을 해도 아이들이 영어만 쓰게 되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굳이 굳이 엄마한테 한국말로 해줄래? 이러면서
근데 그렇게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어느 정도 좀 강제성을 부여해야 되는 것 같아요.
나는 그 부분만큼은 약간 강제성을 띠는 것 같긴 해. 애가 아 이거 하기 싫어 그러면 그래? 그럴 수 있지 이러는 편인데 한국말은 꼭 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내가 결혼해서 애를 낳았어. <laughs> 누가 알았어? 난 진짜 결혼에 대한 로망은 전혀 없었어요.
진짜.
단 한 번도 친구들 결혼식 가서 아 너무 부럽다 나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었는데 어떻게 어떻게 결혼을 했고 어떻게 애를 낳았는데 항상 하는 말이 좀 위험한 발언이지만 결혼은 하고 싶지 않았지만 아이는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었어요. 미국에서 사실 남편이랑 나만 아이를 키우는 거 너무너무 힘들어요. daycare가 닫은 날도 너무너무 많고 맞벌이면은 부모나 아니면 다른 내니 없이는 상대적으로 공휴일도 너무너무 많고 유치원만 가도 spring vacation 따로 있고 summer vacation은 아주 아주 길고 그 사이에 가을 vacation도 한 번 있고 연말엔 또 연말이라고도 닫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사라지긴 하지만 미국에서 차일드 케어가 정말 만만하지 않아요.
우리나라에서 결혼과 출산율 엄청 낮아지고 있잖아요. 근데 막 박탈감 이런 것도 많다고 하더라고요. 내가 지금 이 정도 연봉을 받아가지고 진짜 뼈 빠지게 세이브를 해도 아파트 한 채도 못 사니까 뭐 그런 거에서 그냥 평생 쓰자 이런 사람들도 많은 것 같아요.
그것도 그렇고 또 내가 그 겪은 이 고통을 답습시키기도 싫고 거기에 대한 대답을 못하겠지만 이런 시스템적인 거 사회적인 문제 빼고 그냥 아이만 낳아서 기르는 거는 분명히 너무 가치가 있어요. 잘 키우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내가 나를 기쁘게 하려고 낳은 아이는 아니지만 분명히 느끼는 기쁨도 너무너무 크고 삶의 전체가 되었고 아이한테 기대는 기대감보다 아, 이 아이가 나한테 기대고 있는 거잖아요. 거기서 오는 책임감 플러스 편안함이 또 있는 거예요. 아, 이 아이가 나를 정말 무한적으로 사랑하는구나. 누가 나를 이렇게까지 사랑해 준다는 게 너무너무너무 기분이 좋은 일이에요. 가슴이 벅찬 일이죠. 친구가 저번에 놀러와서 그러더라고요. 우리 집에 한 일주일 정도 있었는데 하루에 한 겪는 그 패턴을 보고서 매일 똑같이 똑같은 걸 하는데 지겹지 않아? 물어보는데 한 번도 지겹다고 생각하지 않았던 내가 너무 기특한 거죠. 이게 아이를 키우는 너무너무 중요한 절차고 이런 루틴이 아이한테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루틴을 깨지 않는 게 너무 나의 일과고 나는 어른이 되었구나.
음.
애를 낳았으니까 정말 어른이 되었네? 분명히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. 피곤해요, 근데. 예전에는 막 불면증도 있었고 밤에 막 12시, 1시까지 자고 막 그런 삶을 좋아했는데 이제는 <laughs> 머리만 대면 자. <laughs>
근데 우리나라가 정해진 길을 정해놨잖아요. 연애를 해야 되고 이제 결혼을 하고 나서 이제 어느 정도 신혼생활을 하다가 이제 아기를 낳고 이런 게 딱 이렇게 정해놔가지고 그래서 더 출산율이 낮은 것도 있는 것 같아요.
예를 들어서 나도 최근에 안 사실인데 한국에서는 시험관을 하려면 혼인신고가 돼 있어야 된대요.
음, 맞아요.
깜놀?
음.
이게 무슨 일이지?
그래서 사유리가 한국에서 못했잖아요.
나는 생각도 못 해본 일이에요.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지? 결혼을 했다는 신고를 해야지 아이를 가질 수 있는 거야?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! 댓글!